안녕하세요. 위드 하이킹입니다. 오늘은 진안 마이산에 왔습니다. 작년 칠월에 두 번을 방문을 했는데 곰탕으로 인해서 제대로 된 조망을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었거든요. 어, 다시 올 계획을 잡고 있었고, 어, 봄에 여기가 이제 벚꽃이 유명한데 제가 좀 시기를 좀 일찍 온 것 같습니다. 다음 주가 관계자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다음 주가 절정이라고 합니다. 어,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기 그 주가 되겠죠. 음, 다음 주니까. 지금 몽우리는 많이 피어 있는데 활짝 개화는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주말에 방문하시면, 어, 멋있는 벚꽃 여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늦게 피는 데라고 합니다. 벚꽃이 가장 늦게 피는 장소가 진안 마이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음, 지금 탐영재인데 탑사 쪽으로 천천히 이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안 마이산 여러분 같이 함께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지금 현재 마이산 벚꽃길을 막 접어들었거든요. 매표소 지나서 어, 관계자분은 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마이산 벚꽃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늦게 만발한다고 합니다. 어, 지금 군데군데 피어 있고 지금 몽우리가 많이 피, 잡혀 있는데 다음 주에 절정이라고 합니다.
Where do you go when the lights are turning off? Where do you go when your hopes are falling from the windows? Where do you go when it feels like you'll never be enough?
다음 주면 벚꽃이 만발해지고 이 거리가 <laughs> 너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코스는 음, 반대 방향입니다. 원래 이제 대표적인 코스의 반대 방향인 어, 매표소에서 탐영재, 탑사, 은수사, 어, 암마이봉으로 갔다가 봉두봉으로 향할 거고요. 비룡대, 고금당으로 하산할 수 있는 코스를 잡고 있습니다. 마이산 탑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름다운 사찰 탑사, 여러분 같이 한번 둘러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탑사 여행 같이 가시죠. 탑사는 이갑용 처사가 팔십 개의 돌탑을 만들어 놓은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갑용 처사 존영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씨엔엔이 선정한 아름다운 사찰 탑사입니다.
그지?
섬진강 발원지 용궁이라고 합니다.
이 돌탑을 보게 되면 참 신비롭죠. 어떻게 저렇게 쌓았을까? 그리고 그 뒤에 마이산의 타포니 현상, 풍화작용으로 인해서 생겨난 건데, 아, 정말 대단합니다. 여기에 있는 탑은 오방탑입니다. 오방탑. 탑사에서 내려와서 좌측으로 올라가면 은수사로 갈 수 있습니다. 이제 은수사로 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은수사 가는 길에 이렇게 탑사를 내려다보고 있는데, 아, <laughs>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앞에 바로 또 은수사가 있으니까 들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은수사입니다. 고려 장수이던 이성계가 왕조의 꿈을 꾸며 기도했던 장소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암마이봉 아래고요. 저쪽에는 숫마이봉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청실 배나무입니다. 천연기념물 삼백팔십육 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숫마이봉 중간에 진달래가 이렇게 어떻게 저기에 펴있죠? <laughs> 이제 암마이봉으로 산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는 천천히 여행했고요. 아름다운 사찰 탑사와 은수사를 아, 멋지게 여행했습니다. 이제 암마이봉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은수사에서 계단 타고 올라왔고요. 아, 올라오면 좌측 방향이 보시면 암마이봉, 우측 방향이 화엄굴이죠. 아, 화엄굴 먼저 다녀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으로 가면 북부 주차장입니다. 화엄굴 가는 길입니다. 아, 길이 좀 서 있고요. 백오십 미터 올라가면 있습니다. 화엄굴입니다. 오, 말소리가 갑작스럽게 너무 크게 울려서. 화엄굴 내부인데요. 여기는, 어, 바로 땅이 꺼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화엄굴은 숫마이봉 쪽에 있고요. 건너편에는 암마이봉 이렇게 보여집니다. 와, 화엄굴에서 내려왔고요. 이제 암마이봉 쪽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암마이봉 가는 길은 좀 급경사예요. 암마이봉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정면 쪽으로 해서 봉두봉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천천히 암마이봉 올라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산은 이렇게 내려가는 길, 올라가는 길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웠는데 바람이 좀 불어주고 있어요. <laughs> 시원하고 좋습니다. 숫마이봉. <laughs> 와, 정말 웅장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좀 전에 다녀온 화엄굴입니다. 마이산 암마이봉 육백팔십칠 점 사 미터입니다. 글씨체가 참 예쁘죠? 독특합니다. 다른 산에 비해서. 지금 현재 암마이봉 전망대인데요. 저 앞에 비룡대도 보이고 고금당도 보이고 있습니다. 가야 할 길이죠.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탐영재도 보이고, 하, 이런 모습들을 봤어야 되는데 지난 여름에는 <laughs> 완전히 곰탕이어서 좀 아쉬웠죠. 암마이봉에서 내려왔고요. 여기에서, 어, 이쪽으로 내려가면 그 탑사 쪽으로, 은수사 탑사 쪽으로 가고요. 반대 방향으로 가면 봉두봉 방향입니다. 저는 역으로 사-, 지금 코스를 잡아서 봉두봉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암마이봉에서 봉두봉 가는 길은 음, 갑자기 좀 내리막길로 내리꽂았다가 어, 다시 올라가는 <laughs> 그런 형태입니다. 암마이봉 밑을 이렇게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아, 능선길은 항상 up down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그런 형태로 진행해야 됩니다.
Am I the real deal or just another one of those who fake it? Maybe I don't really know you.
확실히 가까이에서 봐도 일반적인 기암괴석과는 차이가 많죠. 아, 이 나무 하나가 암마이봉을 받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 밑에도 좀 <laughs> 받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좀 독특합니다. 어, 시멘트에 자갈 버무려 놓은 듯한 그런 분위기가 좀 있어요. 이제 가까이에서 보는 암마이봉은 빠이빠이 하고요. 봉두봉 비룡대 가서 음, 바다 위에 서, 떠있는 섬처럼 보이거든요. 마이봉이 그렇게 보이는데 어, 그 모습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laughs> 지난 여름에 왔을 때도 못 보고 해서 그 신비스러운 모습을 오늘은 꼭 봐야 되겠습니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에휴, 진달래 좀 봐요. 마이산 이정표를 보면 지금 봉두봉 비룡대 방향으로 제가 가고 있고요. 밑에 보면 미니미 지도가 있어요. 전체 지도가. 그래서 어, 알바하기는 좀 어렵죠. <laughs> 어, 친절하게 등산로가 저렇게 다 만들어져 있, 있기 때문에 알바는 좀 <laughs> 안 할 것 같습니다. 잘 되어 있어요, 안내가. 하, 여기서 보니까 타포니 현상, 아, 너무 잘 보이네요.
저희가 암마이봉 전망대거든요. 에이, 좋습니다. <laughs> 여기가 이제 봉두봉 쉼터 쪽인데요. 저기 보면 비룡대하고 고금당, 그리고 어, 산행 들머리였던 남부주차장, 탐영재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봄날씨처럼 약간의 연무는 있는데 그래도 조망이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현재 암마이봉에서 비룡대 쪽으로 가고 있는데 탐영재로 이쪽으로 하산할 수가 있습니다. 팔백 미터고요. 저는 비룡대로, 비룡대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음, 계절이 바뀌다 보니까 또 날이 너무 건조하지 않습니까? 지난 주말에는 비가 왔는데 어, <laughs> 이번 주는 너무 건조하네요. 음, 건조하고 그러다 보니까 매우 <laughs> 땀도 많이 흘리고 있고요. 그리고 하루살이나 이제 곤충들도 깨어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비룡대입니다. 음, 이쪽은 암릉길로 올라가고요. 반대편은 빨간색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지속적으로 둘레길 수준의 up down이 지속됩니다. 그리고 건조해서 길이 좀 미끄러운 편이에요. 그러면 아, 아, 여러분 뒤에 풍경이 멋진데 올라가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 여러분, 비룡대에서 보는 마이산입니다. 이거 보려고 <laughs> 아, 이쪽으로 온 거예요. 정말 신비롭지 않습니까?
진안고원의 멋진 산그림에도 쫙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억 년 전에 신비가 남아있는 마이산이죠. 정말 신비롭고요. 가까이에서 봐도 신비롭고 이렇게 멀리에서 보면 더 신기해요. <laughs> 아, 참 좋습니다. 봄 날씨 그대로인데 좀 뿌옇고 그런데 너무 좋은 오늘 하루 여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하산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천천히 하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남부 주차장에서 들머리로 잡고 보통 산행을 고금당 방향으로 해서 이 능선으로 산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다리를 <laughs> 올라가서 비룡대 거쳐서 암마이봉으로 가는데, 음, 이 다리 가기 전에 이쪽 길이 좀 있어요. 여기를 좀 가셔서 마이산 전체를 좀 조망하시고 그러시면 좋습니다. 저쪽에 고금당도 보이고요. 좀 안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깊숙이 가실 필요는 없고요. 이 정도에서 바로 옆에서 이렇게 마이산을 조망하면 됩니다. 이 조망이 또 틀려요. <laughs> 너무 멋져 보이고 신비로워 보입니다. 여러분, 비룡대 아래도 바위를 보시면 움푹 파여 있죠. 아, 정말 신비로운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내려가서 갈림길이 나오거든요. 고금당 가기 전에 천천히 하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가면 돼요. <laughs> 오늘 제가 일이 좀 있어서 산행을 좀 늦게 시작했거든요. 열한 시쯤 시작을 했고, 어, 오후에 탑사에 방문객이 많을 것 같아서 먼저 탑사하고 은수사 방문하고 암마이봉 지나서 역방향으로 지금 산행을 했는데, 음, 암마이봉부터 지금 여기까지는 산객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 산행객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좀 늦었으니까 일찍들 가셨겠죠. <laughs> 어, 조금 지나면 고금당인데, 고금당은, 어, 절이 이제 금색을 띄어서 고금당인데, 음, 거기는 매번 보던 곳이라 오늘은 그냥 패스하고 바로 옆이긴 하지만 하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숲길이 너무 좋네요, 이쪽은. 음, 이제 마지막 이정표 같은데요. 어, 주차장까지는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고금당은 바로 옆입니다. 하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산행을 거의 마쳤습니다. 어, 오늘 좀 산행을 늦게 시작해서 오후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탑사에 방문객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저는 역방향으로 산행을 했습니다. 어, 먼저 탑사와 은수사, 암마이봉 산행을 했고요. 그리고 봉두봉, 비룡대를 거쳐 하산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이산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작년에 방문해서 곰탕만 봐가지고 오늘은 미세먼지가 조금 있긴 하지만 참 좋은 마이산 여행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 마이산은, 어, 사월 첫째 주에 주말쯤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벚꽃이 만개할 것 같아요. 또 관계자분하고 이야기도 나눴는데 그때가 가장 아름다울 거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다음 주 주말에 여러분 마이산 찾으시면, 어, 정말 아름다운 벚꽃 터널을 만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날 좋은 봄, 봄날에 멋지고 아름다운 신비로운 마이산을 산행을 했고요. 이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주말에 여기 오시는 거예요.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막 몽우리가 피어서 부분적으로 벚꽃이 피고 있어서 다음 주에 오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